첫 번째 홀에서 보기로 시작했지만 마지막 홀은 버디로 끝마쳤습니다.
네.
삼 라운드 단독 선두 자리를 수성을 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아, 일단은 제가 전반전에 좀 샷이 좀 안 좋았는데, 첫 홀도 그렇고, 첫 홀에 좀 마지막 조에 들어와서 오랜만에 긴장을 했나 봐요. 그래서 좀 말려서 보기라고 말하는데, 후반에는 다행히 샷감이 다시 돌아와서 퍼터감도 다시 살아났고, 그래서 좋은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 어제 이 라운드 마지막 홀에서 보기를 한 게 참 아쉬웠다고 말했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오늘은 마지막 홀에서 버디를 하면서 멋진 세리머니도 했었는데 어떤 의미가 있었나요? <laughs>
일단은 제가 어제를 의식해서 그런지 드라이버가 우측으로 좀 밀렸는데, 좀 샷, 뭐 세컨 샷 자리가 좀 안 좋은 상태였어요. 그래서 안전하게 좀 왼쪽으로 쳤는데, 네, 그린으로 걸어 들어왔는데 별로 타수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. 박희원 프로라고. 그래서 이거는 성공을 해야겠다고 했던 게 그게 성공이 된 것 같습니다.
그 십일 번 홀 같은 경우는 일 라운드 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칠 번 아이언으로 이제 티샷을 하고 잘라가는 전략을 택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다른 선수들은 뭐, 뭐 조금 더 과감하게 이 적극적으로 드라이버 샷도 많이 잡고 하던데 두 번 연속 <laughs> 아이언으로 티샷을 공략한 건 그 홀에서는 그렇게 치려는 본인의 어떤 전략이었던 건가 보죠?
네. 일단 십일 번 홀 같은 경우는 일단 앞으로 당겨나와서 좀 퍼포먼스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홀을 만들어놨는데, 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드라이버 탄도가 낮아서 그 홀에 앞에 그린 앞에 벙커가 있어서 그게 딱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뒷바람으로 뛰어치지 않은 이상은 제가 찬스가 없어서 그냥 아예 잘라치는 게 저한테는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그 지금 이제 삼 타차 선두로 최종 라운드 맞게 됐는데요.
네.
그 승부호를 몇 번 홀로 보세요?
승부홀이기보다는 이제 어, 십사 번 홀부터 이제 그 홀부터 승부가 되는 것 같아요. 십사 번 홀 같은 경우도 이제 드라이버를 멀리 치면은 이제 이글 찬스도 노릴 수 있고 버디도 뭐 가뿐히 할 수 있지만, 그 다음 홀부터 이제 숏홀부터 시작하면은 이제 어렵거든요. 바람이 거기가 많이 돌기 때문에 그 홀도 그렇고 그 다음 홀도 찬스고 그 다음 십칠 번 홀 숏홀도 상당히 어려운 파쓰리거든요. 일단 그 십오 번 홀, 십오 번 홀부터는 뭐, 아, 십사 번 홀부터 그, 그 홀부터는 계속 이제 승부홀이 될 것 같습니다.
그 이천구 년도에 우승을 하시고 거의 팔 년 만에 이제 다시 우승 기회를 맞았어요.
네.
많이 좀 긴장도 되고 할 것 같은데 최종 라운드 어떻게 풀어나갈 건지 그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일단은 제가 오랜만에 찾아온 우승 기회인데, 뭐, 십사 년도에서도 준우승한 것도 하나 있긴 있지만, 일단 긴장을 많이 안 하는 게 일단 그게 첫 문제인 것 같아요. 제가 또 오랜만에 경기를 하고 마지막 조고 갤러리 분들도 많고 해서 일단 긴장을 안 하고 최대한 편안한 플레이를 하면서 뭐 캐디랑 말동무가 되면서 이제 많은 대화도 하면서 긴장을 풀고 그래야지 내일도 좋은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.
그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일단 뭐 현재까지 결과만 놓고 본다면은 그 작년하고는 확연히 다르다는 걸 느껴지는데 본인이 판단했을 때 뭐가 달라졌다고?
네. 아, 어디 골, 골프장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니 아니 본인 본인 입장에서는
아, 저, 아, 뭐 저 같은 경우는 뭐, 아, 뭐 군대에 있을 때 동안 뭐 레슨을 또 받, 받아본 적도 없고 뭐 잠깐 휴가 나왔을 때만 조금씩 조금씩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뭐 프로님 밑에서 레슨도 받고 전지훈련도 이 개월 동안 열심히 했고 그래서 뭐 군대 했을 때보다는 좀 자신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샷에 대한 믿음이 있고 퍼터 연습도 많이 했고 그래서 일단 올해는 좋은 샷이 샷과 퍼터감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.
지금 누가 누구한테 배워요?
아, 저 앨런 윌슨이라고 팔십팔 씨씨 안에서 배우고 있습니다. 에이제이 아카데미라고.
지금 그렇게 훈련을 많이 해서 샷에 대한 믿음이 많다 그러셨는데 이렇게 이제 라운드 중에 보니까 pre-shot 루틴 중에 이렇게 다운스윙 이런 연습을 되게 많이 여러 번 하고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
그럼 그거는 지금 말씀하신 긴장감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은 샷감이 조금 안 좋아서 그런 건지.
일단, 아, 제가 뭐 스타일을 조금, 그러니까 샷 스타일을, 스윙 스타일을 좀 많이 바뀌었는데, 그래서 그 루틴이 요즘 제가 하고 있는 그 방법이라서 샷 하기 전에 해야지 그 임팩 감각이 느낄 수 있게 뭔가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.
내일 누가 오나요? 부모님 오셔?
아, 부모님은 오늘 오셨습니다.
오늘 오시고 내일 오시고.
네. 네.
아, 예.
군대 갔다 와서 정신적으로 좀 성숙해진 것 같아요?
뭐 다른 뭐 모든 사람들이 뭐 군대를 갔다 오면은 성숙해지고 뭐 남자다워지고 약간 그런 게 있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전에도 지금이랑 뭐 별 다를 거 없고 한결같아야지 사람이 <laughs> 좋은 거니까.
추가 질문 있으신가요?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
네,
내일 많이 하죠.
마무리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내일 많이.
고생하셨습니다.